네, 이제 테네시 타이탄스의 프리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지난 시즌 이제 마커스 마리오타가 선발 쿼터백으로 출장을 하면서 2승 4패를 기록을 했었던 타이탄스였는데 그 이후에 라이언 테너힐 선수가 쿼터백으로 선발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많은 것들이 달라졌습니다.
지난 시즌 가장 반전을 일으켜준 선수 그리고 팀이 이 라이언 테너힐과 테네시 타이탄스였다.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어요.
네. 테너힐 선발 나와서 7승 3패를 기록을 했고요. 그러면서 이제 팀을 컨퍼런스 챔피언십까지 끌고 갔습니다. 그리고 그 대가로 4년 1억 1,800만 달러의 대형 계약을 또 안게 됐습니다.
라이언 테너힐의 지난 시즌 기록에 인상적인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일단 70%대의 패스 성공률인데 이게 커리어 처음이었어요.
예.
그리고 쿼터백 rating이 무려 117.5인데 이게 역대 쿼터백들 중에서 단일 시즌 이 역대 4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.
상당한 기록을 세웠습니다.
GOAT라고 불리는 톰 브래디도 단일 시즌에 117.2를 기록한 게 개인 커리어 최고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단일 시즌 쿼터백 rating으로만 보면 테너힐이 브래디보다 앞선다.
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. 그러니까 사실 이제 수치라는 것이 어떤 기록이라는 것이 모든 걸 이제 다 표현해 줄 수는 없잖아요. 그만큼 어쨌든 압도적인 시즌이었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뭐 당장 이 1년으로 브래디를 넘는 거냐 뭐 이런 건 절대 아니고, 근데 어쨌든 이 정도로 이제 대단한 기록이었다는 거죠.
네.
그래서 에런 로저스, 페이튼 매닝, 그리고 여기서 신뢰도가 조금 떨어지는데 닉 폴스가 이제 역대 1, 2, 3위 <laughs> 쿼터백 rating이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이게 이 QBR이라는 기록 자체가 <laughs> 예전에 이제 이진만 위원도 얘기를 했지만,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정성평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의 주관이 개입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수치화되는 것이 사실 이제 정확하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얘기를 예전에 했던 적이 있는데 어찌됐든 역대 4위의 기록이 남을 만큼 압도적인 시즌이었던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라이언 테너힐부터 이어지는 데릭 헨리, 에이제이 브라운까지의 삼각편대가 굉장히 훌륭했던 지난 시즌이었습니다. 지난 시즌 이제 최고의 러닝백이었던 데릭 헨리였고 루키로서 이제 팀 내 유일의 1000야드를 기록을 했었던 이 에이제이 브라운 선수였는데 역시나 데릭 헨리는 지난 시즌 킹 헨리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그에 맞는 또 계약까지 이끌어냈습니다.
특히 플레이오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었어요. 이제 그 활약들을 바탕으로 4년 5천만 불에 지금 재계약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타이탄스가 합리적인 가격에 데릭 헨리를 잡았다. 저는 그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.
예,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염가에 잡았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금액입니다.
그러면서 백업 역할을 해주던 디온 루이스와는 이별을 했거든요.
예.
그래서 그 자리를 3라운드 신인 데린톤 에반스로 좀 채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.
근데 이제 데릭 헨리가 파워백이라면 이 데린톤 에반스는 좀 바깥쪽으로 돌아 나가는 rushing, 그리고 이제 receiving에 좀 장점이 있는 러닝백이다. 그렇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
네. 리시버에서는 사실 AJ 브라운 선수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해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AJ 브라운을 제외하고는 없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
사실 넘버 2 리시버 역할은 코리 데이비스가 좀 해줘야 돼요. 이 선수의 드래프트를 보면 무려 1라운드 5번 픽 출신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와이드 리시버가 이렇게 높은 순번에 뽑혔다는 거는 사실 지금은 이제 리그를 대표하는 리시버로 좀 성장을 해줘야 되는 이제 그런 뭐 순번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, 지금 코리 데이비스가 팀에서도 지금 넘버원 리시버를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뭐 타이탄스의 기대치와는 좀 먼 뭐 커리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오프 시즌에 이렇다 할 리시버 보강이 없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선수들이 조금 더 분전을 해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마도 좀 이번 시즌에는 조누 스미스의 비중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.
타이트엔드 이제 조누 스미스가 지난 시즌에 이제 주전으로 도약을 했어요.
네.
그러면서 베테랑 그 딜레이니 워커를 방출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조누 스미스가 이제 확실하게 주전 자리를 꿰찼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이 오라인에서는 라이트 태클 이제 잭 콘클린 선수가 떠났습니다. 그러면서 1라운드 29번에 이제 아이자 윌슨을 지명하면서 이 자리를 메워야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세웠던 그런 타이탄스였는데, 하지만 이 아이자 윌슨 선수가 대학교 파티에 갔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렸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은 일단 다 회복을 했다고 하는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고 그동안 운동을 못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이제 몸이 안 만들어졌다고 해요. 그러면서 이제 일단은 데니스 켈리가 선발로 나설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, 윌슨 선수가 1라운드 픽으로 지명을 한 선수인데 이 정도의 프로 의식이다? 그럼 좀 우려가 됩니다.
일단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차치하고서라도 원래 이제 포텐셜은 높지만 이제 당장 그 개막전에 선발로 뛸 수 있을 것이냐 하는 데는 분명 의문부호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까지 이제 추가가 되면서 좀 시즌 초반의 모습을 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예. 예. 예.
근데 이제 타이탄스의 그 라이트 가드 네이트 데이비스라는 선수도 지난 시즌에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펜시브 라인의 오른쪽이 조금 불안해 보이는 타이탄스입니다.
예. 어쨌든 데니스 켈리가 좋은 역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수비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루키 중에 직전감으로 좀 꼽히는 선수가 2라운드 61번에 뽑힌 이제 크리스티안 풀튼 선수 정도인데요. 일단 이제 로건 라이언의 자리를 바로 대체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죠.
이 풀톤 선수에 대해서 저희가 드래프트 리뷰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마리화나 복용 전력이 좀 있었어요.
예.
그러면서 징계를 받은 적이 있었고, 그러면서 생각보다는 이제 늦은 순번에 뽑혔는데 이제 필드 안에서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나 퍼포먼스만 봐서는 1라운드에도 충분히 뽑힐 수 있는 선수라는 그런 평가였으니까 타이탄스 팬들로서는 로건 라이언의 공백을 좀 이 선수가 메워주기를 이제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네, 일단 로건 라이언의 빈자리는 이 선수가 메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다만 이제 주렐 케이시 선수가 떠난 자리를 메우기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일단 이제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빅 비즐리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 아직도 피지컬을 통과하지 못해서 지금 inactive 상태라고 해요.
애틀랜타에서도 커리어 초반에는 이제 아주 반짝반짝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근년에는 좀 부진한 성적을 보이면서 결국 연장 계약을 하지 못하고 이제 테네시로 어떻게 보면 FA 재수를 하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아직 이 빅 비즐리 선수가 좀 반전을 일으킬 만한 좀 그런 몸 상태 그리고 이제 마음가짐이 좀 안 된 것 같습니다.
네, 이대로라면 이제 3수까지 해야 될 게 좀 분명해 보이고요. 지금 시장에 남아있는 거의 유일한 엣지가 지금 제데비언 클라우니 선수 하나인데 이 선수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자신의 몸값을 낮출 생각이 없습니다.
사실 테네시가 지금 라이언 테너힐 그리고 이제 데릭 헨리에게 좀 많은 돈을 지출을 했기 때문에 클라우니가 원하는 만큼의 돈을 좀 맞춰주기는 힘든 상황이에요.
예. 예.
그러다 보니까 테네시가 계속해서 이 클라우니와 링크가 나고 있기는 하지만 사인에까지는 좀 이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.
예. 전반적으로 이 question mark가 찍히는 그런 얘기긴 하지만 라이언 테너힐 선수가 지난 시즌 후반에 보여줬던 그런 모습들, 특히나 이제 컨퍼런스 챔피언십까지 가는 그런 과정에서 있었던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와의 경기, 그리고 이 볼티모어 레이븐스와의 경기 같은 그런 경기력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다면 어쩌면 이제 휴스턴 텍산스를 밀어내고 새롭게 남부의 강자로 등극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만듭니다.
라이언 테너힐의 빛났던 0.5 시즌, 이게 <laughs> 과연 fluke였느냐 아니면 테너힐이 진짜 자신의 이제 포텐셜을 드디어 터트린 것이냐,
네. 네.
어떤 전문가라 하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을 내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좀 후자 쪽으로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왜냐하면 마이애미 돌핀스라는 팀이 이렇게 쿼터백들이 성장하기에 썩 좋은 팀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서 쉽지 않았고, 결국 이제 테너힐이 돌핀스를 탈출하고 나서 이제 뭔가 드디어 빛을 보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거든요.
그러니까 KBO의 그 많은 팬분들이 알고 계신 탈쥐 효과, 네, 뭐 탈돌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?
그 효과. 네. 네.
<laughs> 그런 것이 정말로 있다면 AFC 남부지구의 패권이 타이탄스에게 돌아갈 가능성도 꽤 높아 보입니다.
왜냐면 이제 사실 라레미 턴실도 그렇고 케니 스틸스도 그렇고 그리고 지난 시즌 이제 스틸러스로 갔던 이제 민카 피츠패트릭 이 선수들이 가서 다 잘했거든요.
민카 피츠패트릭.
그렇다면 이거는 탈돌 효과로 볼 수 있지 않나. 저는 어쨌든 그런 결론으로 마무리를 좀 지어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제 테네시 타이탄스의 이 삼각편대, 또 라이언 테너힐 그리고 데릭 헨리, AJ 브라운까지 이어지는 이 삼각편대를 보는 재미가 이번 시즌에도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타이탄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. 다음은 이제 휴스턴 텍산스, 지난 시즌 AFC 남부지구 챔피언이었던 텍산스에 대한 얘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.